감사합니다. 네.
또 감사합니다.
야, 너 가스통 안 타나?
불이 너무 활활 타오르면 굽는 게 아닌 것 같다.
음.
약간 패착이 있어. 이렇게 또 하나 배워갑니다.
응. 아, 보면 올 때 가위.
가위?
어. 고생했슈, 다들.
다들 고생했슈.
오.
저희는 막 방에 가가지고
그럼 나 스페이드를 내야.
왜?
지금 조커 있다고 찍고 있대.
열심히 게임하는 걸 찍고.
<laughs> 아니거든. 그냥 게임하는 걸 찍고 유튜브 각을 유튜브 너는 나에게 장땡을 주었을 것이요.
아, 약간 이런 거 내 손에 이 배가 있는데 이 기생양
너는 나한테 굿땡을 줬을 것이요.
나는 구땡을 낼 것이고.
다 먹었지 방금.
싸늘하다.
아, 진짜 게임을 찍고 싶었을 뿐이라고.
다 많이 했나 보다. 말이 많아지네.
그러니까 저 몇 초 찍냐고.
아니, 여태 유튜브 각 안 나와서 찍는 거라고.
그러니까 지금 유튜브가 조커.
유튜버가 갑자기 왜 나와요? 조커가 있어서.
모자도 그렇고 약간 지금 마술사 같아.
저기요.
어?
내장 드세요. 왜요?
아니. 하나,
엥?
엥?
둘, 셋, 넷. 야, 나 좋다. 야, 우리 집 하고 싶다.
아니 왜 차에 올려?
아, 찍자. 자, 얘들아 안녕. 시간 내줘서 고마워. 조심히 가. <laughs> 바이.
빠라바라빠. 이거 유튜브에 쓸 수도 있잖아. 여기 욕실. 방 하나. 방 둘. 응, 안 보여? 밖에 나가면 여기 개인 자쿠지가 깊고 크게 돼 있고, 그다음에 벽을 넘으면 날씨 진짜 좋네.
진짜 날 지치겠다.
맞춰봐. 바에서 진을 시키는 거.
넌센스.
넌센스지.
모르겠어.
주문진. 주문진. 아, 맛있겠다.
아, 김치 맛있다.
이거?
아, 김치 맛있네.
김치 맛있어? 이거?
이 깍두기.
이건 평범.
깍두기가 맛있네.
깍두기 맛있다. 운선이가 나 인스타에 올린 사진 보고 캘리걸 그 자체 이렇게 보냈거든. 그 캘리걸 지금 국밥 먹으러 왔다 했어. 벌써 배부르다. 오빠 이거 먹어?
응.
랑 꽈배기. 네네. 맛있어. 다 먹고 닦아줄게. 맛있지? 오, 꽈배기 뜨거워. 혹시 장갑은 어디서 구할 수 있나요?
어, 내가 갖고 올게.
아, 감사합니다. 얘는 수율 좋다. 알 수 있어. 이 몸통까지 다 차 있는 애들은 수율이 좋아.
우왕. 하이.
소개팅으로 대게 어떤데?
일단 이 사람이랑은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응. <laughs>
먹으면서도 먹으면서도 어?
어.
이렇게 편안하게 먹을 수 있다니.
어, 천생연분이야, 이런. 진짜 먹기만 한다. 영상 쓸 게 없을 거야. <laughs>
오늘 수고했습니다. 오늘 재밌었죠?
형도 수고 많았죠. 재밌었지, 당연히. 아이고, 잘 먹네. 준영이 개 좋아했네?
나 완전 좋아했다니까.
몰랐는데. 아, 진짜?
근데 그럴 때마다 다들 대게철 아니다.
어.
먹기 불편하다.
<laughs> 어머. 오빠 생일에 오빠 묶어놓고 내가 베개만 발라서 입안에 넣어줄게.
사실 그래도 좋을걸?
어?
그래도 좋아할걸?
진짜? 세 번째 리필한 대게 볶음밥. 에헴. 야, 달리네.
아, 근데 되게 너무 맛있어. 되게 너무 맛있어요.
야, 달리네요. 소주 얼마나 넣은 거야? 아이, 귀여워.
너무 맛있어요.
맛있다. 진짜 잘 먹네. 다람쥐처럼 먹는다. 다람쥐처럼 대게를 먹어.
내 유튜브인데 오빠 비중이 되게 많아. 이러다 채널 뺏기겠어.
나는 굉장한 용기를 내고 지금 얼굴에 나오는 거라고.
오빠 얼굴 안 나와, 지금.
아, 그래?
학원만 나와.
이거 보여줘.
보여줬어.
유튜브 할 거야?
어?
유튜브 할 거야? 배불러 할래.
안 돼. 너가 이거 시켰잖아. 더 시켰으니까 너 다 먹어야 돼.
근데 왜
응.
게를 먹고 사이다를 먹으면 안 된다고 할까?
누가 그래?
그거를 먹으면 사이다를 먹으면 죽는다는 얘기가 있어.
맛있으니까 지 혼자 먹으려 그러는 거 아니야?
우리 아빠가 그랬거든.
누구세요? 암호를 대라. 암호를 대라. 그게 뭔데? 아니, 암호를 대라고.
미나 최고 사랑, 미나 사랑, 미나 사랑해, 너무너무 사랑해.
다시. 또.
미나 사랑, 미나 최고, 우주 최고.
또. 할 말 없어?
세상에서 제일 너무너무너무너무 끝까지 사랑해.
또.
뭘 바라는 거야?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사랑해.
오빠 그거 같아. 그거.
알아.
뭐 말하는지 알지?
아, 알아. 그
말고 미나 예쁘다고 했어야지.
답은 정해져 있었군요.
응. 그래서 못 들어. 빨리 말해.
미나 너무 예뻐.
안녕하세요.
이거 두 개랑 그러면
많지 않을까?
아 맞나?
우리 밥 먹고 가는 거니까.
응. 그래 이거 하나랑 이거 또 어.
사이드 하나. 저희 장원김밥 하나랑 젓갈 사이드로 추가요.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진짜 맛있어. 이거
맛있어? 오, 맛있다.
어디야?
오빠, 김가루 좀 빼라. 막걸리 안 먹을 거지? 어.
안 먹어.
<laughs> 그만큼 뜨거웠어? 그만큼 뜨거웠어? 막걸리 잔에 면을 뱉을 만큼 그만큼 뜨거웠어. 맛있다.
맛있게 생겼잖아.
우와. 저 집은 아직도 줄 서 있어. 일로 쭉 가면 옥수수빵 나온댔어.
오징어 하나 사갈까?
<laughs>
어떻게 본인들이 간식거리로 드실 거 아니면 부모님
둘이.
그냥
둘이?
네.
간식거리로요.
아, 그럼 너무, 그래, 너무 큰 거 보지 말고 요거는 제가 35,000원에 드릴 건데 오늘 10,000원만 더 주고 45,000원에 얘 드시든지 얘 드시든지 둘
조그만한 거.
어이구.
너무 많아요, 너무.
중에 하나 드세요.
저희 둘이 먹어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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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아, 이건 안 돼.
왜 이건 안 돼요?
이거는
<laughs>
여기 있는, 에?
돈이 너무 너무 났어. 돈이 너무 났어.
뭐가 낫다고요?
돈이 너무 났잖아. 근데 둘이서 그냥 싹 여기서만 먹고 갈 거야?
분나. 네, 그냥 술안주로.
그럼 괜찮아. 아, 그럼 괜찮아.
네.
응.
1,000원에 하나 줄게요, 내가.
35,000원이야?
어어어.
너무 많어.
아, 뭐가 많아. 냉동에 두고두고 먹어도 되는데.
<laughs>
어서 오세요. 그거 사면, 이거 먹어, 이거. 내 말 듣고. 아유.
아기 파는 거 먹을래?
<laughs>
아, 작아. 내가 10% 디시해주고 양도 배반이라서 저걸 드셔야 돼.
예, 저희가 식구가 없어가지고 적은 게 나아요.
내가, 아, 이게 나?
네. 이거 아까 35,000원.
그러니까. 이거 2만 원, 55,000원. 아, 하나만.
하나만요, 하나만. 네.
45,000원. 드셔도 돼.
그러면 좀 보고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갈래?
어떡해?
갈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3만 원에 간대.
어?
35,000원에 가져가래. 너무 덤핑을 하셨어. 가세요. 10,000원치 주세요. 네. 네. 와. 우리 이제 준영이를 접선하러 갑니다. 가는 날 흐려서 좋군. 뭐래? 폭신폭신.
지하 암반층에서 지상까지 랜드마크를 즐겨보세요.
You're about to travel 555 meters at speeds of 10 meters per second on our Sky Shuttle. At the heart of South Korea, we hope you enjoy Seoul's breathtaking cityscape, as well as our landmark building.
그래야 새로운 공공 외교의 목표를 세우고 전략을 세울 때.
네, 3주차 발표를 맡은 최미나입니다. 앞서 선생님들 가지, 고추, 아, 맵다. 계란찜. 아, 고추 진짜 맵다. 짠. 진짜 맛있다. 왜 오빠가 밥을 두 공기 시켰는지 알겠다. 상추랑 우렁쌈. 아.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매운 거 먹어서 그런지 벌써 여기 명치가 쓰라려. 이따 약 먹어야겠다. 빈속에 매운 거 먹어서 그런지. 어우, 진짜 쓰라린데? 이따 약 먹어야겠다. 아우. 아, 아파. 아. 방송 종료.
우산 쓰고 가는데 다들 비 오는 줄 어떻게 알고 다들 우산은 어떻게 챙긴 거야? 빨리 가야겠어. 먼저 멸치 육수를 우리고 다진 마늘도 넣고 이거는 이따가 수제비에 넣어주고 볼에다 담아주고. 이 채소들은 이렇게 양이 많아 보이는데 이렇게 열을 가하면 사라지는 걸까, 양이? 국간장 한 스푼. 다시다는 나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적당히 넣으면 맛있어요. 이렇게 액젓을 좀 넣는 게 맛있더라고요. 액젓 조금. 제가 밀가루를 소화를 잘 못하는데 요거는 재래종밀이더라고요. 요거는 소화가 잘 돼서 먹습니다. 집에서 보내줬어요. 부침가루랑 계란이랑 여기다 소금하고 여기에도 다시다가 들어갑니다. 맛집 부침개집 보면 부침개 양념에 다시다가 들어갑니다. 부침개에 있어서 이 반죽은 접착제 역할을 하고 밀가루가 많은 건 밀가루전이지 절대 부추전이라 할 수 없습니다. 거의 수분이 없이 이렇게 바삭하게 만들어야 해요. 마트에서 살 때 아주머니가 해감 안 해도 된다고 하긴 했는데 뻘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해감을 해야겠더라고요. 소금물에 잠깐 해감해 놓은 모시조개도 이 안에 넣고.